야, 뉴트리아 그거 아니야? 아, 나 뉴트리아 이건 줄 알았는데 어떻게 생겼더라? 이거. 아, <laughs> 내가 이거 생각 이상해.
반바지 사이로 나왔네.
왜요? 저 방송 중입니다.
나도. 아니, 지금 나 그 너랑 거북이 잡으러 가면
아, 네. 네. 뭐 잡으러 가요?
5만 개 걸어주셨거든, 각방 펀딩.
어?
혹시 갈래?
거북이 잡으러 가라고?
어, 혹시 갈래? 이번 프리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있나봐, 있긴.
거북이를 어디서 잡을 수 있는데요? 거북이를 어디서 잡을 수 있어?
그건 나도 모르겠어. 근데 있나봐. 근데 어쨌든 너랑 가면 5만 개래, 각방. 야, 잡았어?
진짜로?
어, 그래서 잡으면 각방 그냥 500개.
언제? 언제 가야 돼?
이번 프리주에 그냥 가면 돼. 가실?
아무데나?
오오오.
가야지 그러면은.
갈까? 어?
잠깐만!
어? 왜?
그럼 우리 양양 가면서 거북이 잡으러 갈래요?
그럴래? 그럼 양양에서 거북이 잡을래?
좋아요!
아니, 그게 근데 실내에 뭐 어디 잡을 수 있는 데가 있대, 근데.
NS 도박중님 5개 예솔아.
아, 진짜? 거북이 뽑기.
붕어 뽑기 거북이 뽑기.
어어.
야, 근데 저 팀장님!
너가 거북이 분장하고 도망다니자. 현실 대바대 가자.
저 거북이 등껍질 2개 있거든요?
진짜? 그거 입고 갈까?
그거 입고 가요.
오케이, 깅북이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월척이다! 이 새끼 모르는데.
야! 야, 거북이 잡으면 각방 5만 개를. 지렸다. 내가 잡혔다고요? 네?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씨발! 아! 아니, 뭐야. 아, 개 좋아했네, 혼자서. 아, 다들 내가 걔 족밥인 줄 아나! 비빔밥 시키면 초장이 안 오질 않나!
Sasuke, I won't fight you. This is gonna be easy.
리브 이벤트. 아, 진짜인 줄 아, 오늘 무슨 거북이 잡는데 5만 개. 그럼 가, 아씨. 뭐하냐고.
아, 팀장님 저한테 당장 5만 개 쏘세요. 그리고 제가 정신적 피해까지 입었으니까 6만 개로 쏘세요.
이젠 겸둥이한테까지 사기를 당하네 디귿.
개소리 하지 마! 사기당한 게 아니라 그냥 나도 알고 있는데 돌려준 거야.
NS 별조각님 5
저 알고 있었어요. 알고도 그렇게 해준 거예요. 맛있긴. 야, 얘들아! 아몬드가 죽으면 뭐게? 아몬드가 죽으면 뭐게? 아니요, 정답은 아몬드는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 죽을 수 없습니다입니다. <laughs> 아, 왜?
NS 김맘님 5개 예솔아. 깅북이 옷 입고 왔으면 진짜 진심으로 김맘 탈퇴함. 흑우 밑줄님 5개 예솔아. 거북이 옷 입고 오면 진짜 간다 디다 에이 설마 키키키키키. 빵미끼님 10개 예솔아. 스미콘도 사람이 치더니 이젠.
바로 방송을 똑같이 했습니다.
간마저 사람이 치네 닉변한다 설미킹 시오피읍.
김설아가 만약에 내가 다시 보기 봤는데 만약에 나보다 재밌다, 내가 피식이라도 한 번이라도 한다, 그럼 여기 진짜 퀵뷰 그냥 10개 바로 풀을게요. 뭐가?
NS 김맘님 5개 예솔아. 얼굴이 웃기네 니엘 코스프레.
왜 이 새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웃기지 씨발.
엔쇼님님 5개 예솔아. 개뜬금 따봉 좀 웃겼다 이응질.
아니 어디가 비굴.
NS 남순언님 5개 예솔아.
씨발 내가 이걸 뜬지 30초가 지났는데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그냥 어이가 없어서 웃긴다고.
한숨 쉬는 것도 웃기네 시발 아이고 내배꼽.
아, 여러분들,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뭐!
아,
내가 왜 대체 얘보다 방송을 못한다는 소리를 들어야 돼! 얘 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잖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 너무 긴장돼가지고요. 미쳐버리겠어. 아, 어떡해. 어떡해.
흑우 밑줄님 5개 예솔아. 됐고 퀵뷰나 저 손. 저게 재능이야.
끝났나요?
아, 씨발 모르고 설미킹한테 줘버렸네.
쌍따봉 지은 웃기네 아이고 내배고.
아, 쟤 왜 아무것도 안 해도 웃겨, 씨발. 뭐야. <laughs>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따봉 날리는 거 존나 짜증나네. 아, 그게 있어. 그냥 원래 뭐라고 안 하면은 그냥 나 혼자 방송할 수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에, 왜 이렇게 노잼 됐냐, 왜 이렇게 말 못하는 거 봐라, 이거 뭘 해도 재미없네, 약간 이렇게 하니까 나도 모르게 나도 말을 잘 못하는 거 아니야.
NS 남수만님 5개 예솔아. 너도 한숨 쉬는 거랑 따봉 좀 전수받아라 까르르.
그렇게만 얘기 안 했으면 저도 그냥 얘기하면서 방송할 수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모르게 부담이 돼가지고.